올라갔다, 나 덕분에. 왜 개미들이 왜 있는 거야? 매미.
인사해, 예진아.
잡을 거야.
한번 놔줄게.
아니야, 내가 갈 거야.
여기 놓을 테니까 잡아.
잠깐만, 기다려봐. 기다려, 기다려봐. 나 이제.
아, 그거, 그거 하면 안 돼.
어, 그럼 나 이제.
다리 걸리잖아.
이제 나.
그거 하지 마.
이렇게 놓기만 할게.
이거 걸리잖아. 다리 걸리잖아.
매미 어디 있어?
응. 살살 잡아. 살살.
나무에 붙었어.
어.
저 지금 내가 따랐어.
인사하고. 아, 너무 낮아, 예진아.
안녕. <laughs> 나무.
여기에 놔줘. 예, 예진아.
응?
여기.
더 높이.
아, 그렇게 하지 마.
이쪽도 다는데 안 해준 건데. 더 높이.
매미도 이제 올라가야지. 자, 여기 놔줄게.
아니야, 거기 하면 안 돼. 이쪽에 해야 돼.
여기 놔줄게.
어.